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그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죠. 대만의 역사가인 백양이라는 사람이 쓴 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일본 사람과 한국 사람 그리고 중국 사람이 돼지우리에 들어가서 가장 오래 견디는 사람이 상금을 차지하는 내기를 걸었습니다. 얼마간 시간이 지나자 일본 사람이 소리를 지르며 나옵니다. 도저히 못 참겠다고. 내가 상금도 중요하지만 더럽고 냄새가 나서 견딜 수가 없다고 뛰쳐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한참을 지났는데 한국 사람이 어지간히 견디다가 튀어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애지간하면 참겠는데 더 이상은 못 참겠다고 거의 실신할 지경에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중국 사람은 들어간 지 한참이 됐습니다. 안 나오는 거예요. 일본 사람과 한국 사람이 언제 나올까? 아니, 이미 이겼잖아요. 나오면 상금을 받잖아요. 그런데 한참 후에 후다닥 하고 튀어나오는 거예요. 중국 사람인가 봤더니 아니, 돼지였습니다. 여러분, 돼지가 내가 참을래야 참을 수 없다. 어떻게 더러워도 저렇게 더러울 수 있나? 그럼 돼지가 튀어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중국 사람들이 더럽다고 비꼬는 이야기 같지만 그들이 얼마나 참고 또 참을 수 있는 그 만만디 정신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인내를 가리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들어가 봤더니 이 중국 사람이 돼지를 베개 삼아서 누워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국 사람들이 만만디라고 하죠. 중화민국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외침을 받지만 결국은 중화사상으로 그들의 문화를 다 끌어안는다. 세계의 중심이 그렇다. 이게 좋게 얘기하는 거죠. 나쁘게 얘기하면 다 자기 중심으로 해석하는, 그래서 동북공정이니 무엇이니 우리나라 김치를 자기네 거다, 삼계탕을 자기네 거다, 심지어는 떡볶이도 자기네 거다 라고 하는 그런 사상이 그 배경에 깔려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참느냐 하는 그런 참는 인내를 얘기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게 뭐죠? 오래 참는 거예요. 시련도, 역경도, 고난도. 그래서 믿음은 고난을 통해서만 증명이 돼요. 어려움을 통해서만 그 믿음의 가치가 드러납니다. 한문의 참을 인자를 보면 칼도자 밑에 마음심자로 써 있어요. 그러니까 심장 위에 칼이 놓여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심장 밑에 칼이 놓여져 있어요. 여러분, 시퍼런 칼이 심장에 놓여 있습니다. 화가 난다고 벌떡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심장 위에 칼이 놓여 있다. 좌우로 몸을 돌릴 수 있을까요? 그죠? 죽은 셈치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게 참을 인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여러 믿음의 사람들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죠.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요셉, 기셉, 라합 등등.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펴보아도 쉽고 편안하게 신앙생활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기도 하고 억울하게 손해보기도 하고 때로는 목숨을 걸기도 했고 또는 목숨을 잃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지킨 게 있었어요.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승리의 면류관을 쓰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준비하죠. 여러분, 히브리서는 뭐예요? 천사보다, 모세보다, 그리고 대제사장들보다, 선지자보다 뛰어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믿음의 중심이, 시작이, 중심이, 마지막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을 지킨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세상의 문제도 세상의 핍박도 어려움도 그들의 믿음을 빼앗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오늘 십이 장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러므로. 따라해 봅시다. 이러므로. 여러분, 이러므로 이렇게 신앙을 지킨 사람들, 믿음의 선진들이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로 지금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계신 천국에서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우리를 격려하면서 박수치면서 지금 관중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증인이라는 말은 말투스예요. 이 말투스라는 말은 내 생명을 걸고 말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믿은 것, 내가 이 믿음에 대해서 뭘 거느냐? 생명을 걸어요. 그러면서 구약에 등장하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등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구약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눈으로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약속으로 믿었어요. 보지 않고 믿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인 줄로 붙잡고 믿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들었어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보았어요. 그러면서 오늘 신앙생활을 표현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뭐냐? 경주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올림픽의 꽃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올림픽 경기가 열리면 이제 한 달 후면 도쿄올림픽이 열려요. 그래서 세계 사람들이 아주 근심 걱정합니다. 이 코로나 정국에 무슨 올림픽을 여느냐, 이 델타 플러스 변이가 지금 창궐하는 이때, 그리고 안전하지도 않은 일본에서 무슨 올림픽 경기를 하느냐, 지금 많은 나라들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해요.
자, 그런데 이 올림픽 경주에 가장 최고의 꽃이 뭐냐면 마라톤 경주예요. 그래서 올림픽 경주에서 맨 마지막 날 폐회식이 열리기 직전에 이 올림픽 경기가 열려요. 마라톤 경기가. 그리고 올림픽 이 마라톤 경주가 골인하면서 이제 다 완주하면 이제 폐회식이 열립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는 그때에 이 마라톤 우승자에게 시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십이 점 일구 이, 이 마라톤 경주가 인간의 한계를 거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오래 참고 얼마나 힘든 그런 경주인가를 상징적으로 얘기해요. 자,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을 뭘로 얘기해요? 바로 이 마라톤 경주에 비교를 해요. 여러분, 마라톤은요, 완주하는 사람들을 높이 세워줘요. 물론 일 등, 이 등, 삼 등도 중요하지만 도중에 탈락하지 않고 완주하는 사람들에게도 메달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 신앙 경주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야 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을 얘기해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선한 싸움, 달려갈 길, 믿음을 지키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는 이 신앙생활의 경주를 달려가는 것. 자, 그런데 오늘 뭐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믿음의 선배들이에요. 그 사람들은요, 오늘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요. 하늘나라의 스타디움에 앉아서 모세, 에녹, 아브라함, 이삭 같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앉아서 오늘 이 땅에서 신앙의 경주를 바라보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지금 박수치면서 격려하고 있어요. 포기하지 마라, 달려가라. 그리고 너에게는 놀라운 생명의 면류관, 상급의 면류관, 하나님이 주시는 예비하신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 포기하지 말아라. 지금 환호하면서 격려하고 있는 그 장면을 인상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신앙생활의 경주를 뭐라고 합니까? 세 가지를 이야기해요. 여러분, 옛날에 이 올림픽 경기에서 어, 그걸 상징하는 겁니다. 로마 시대에 뭐가 있었냐면 옛날 그리스, 그리스 헬라 시대부터 그리고 마게도니아 그리고 로마 시대 이 현대까지 현대 올림픽과 고대 올림픽이 있어요. 그때 바로 그 경주를 상상하면서 해준 거예요. 올림픽 경주를 했을 때 뭐를 했냐면 그 당시에는 여자들이 참석을 못했어요. 남자들만 그 도시국가를 대표해서 참석했는데요. 그 경주에 올림픽 경기장에 들어가면 여러분 옛날에 고대 올림픽 보면은 남자들이 다 뭐하고 있습니까? 뻘거벗고 있어요. 다 벗어야 돼요. 뭐 하나 어, 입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벗은 상태로 경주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자, 신앙생활을 하면서 뭘 벗어야 해요? 신앙생활의 첫 번째 조건이 따라 봅시다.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 자, 여러분, 첫째, 모든 무거운 것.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이런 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무거운 짐, 얽매이기 쉬운 죄. 자, 무거운 짐, 무거운 죄가 있어요. 얽매이기 쉬운 죄가 있어요. 이게 무거운 짐이 뭐냐면 죄예요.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감당하면서 살아야 될 것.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삼십이 장 십삼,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가시떨기에 뿌려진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그러니까 염려와 근심, 이렇게 합니다. 따라합시다. 염려와 근심. 여러분요, 염려와 근심 얼마나 무거워요. 자, 얽매이기 쉬운 게 있어요. 단단히 붙어서 잘 떨어지지 않아. 고질적인 죄를 말해요. 잘못인 줄 알아요. 그런데 그대로 유지하고 그리고 늘 반복하면서 하는 죄를 말해요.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따라합시다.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옛사람이 뭐예요? 내가 거듭나기 전 구습을 따라 살던 옛사람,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으로 살았던 그 옛 것들에 매여 있는 걸 말해요.
이걸 벗어버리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여러분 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어떻게 벗어버려요? 여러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못하면요, 이 얽매이기 쉬운 것, 무거운 것 벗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옛것을 기억하며 상처에 매여서 막 그렇게 살죠. 자, 그러면서 이 절에, 이 절에 그제에 나옵니다. 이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자, 무거운 죄와 얽매이신 죄를 벗어버려요. 자, 이게 첫 번째 신앙생활의 자세예요. 두 번째로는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뭘로 해요? 신앙생활은 인내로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인내라는 말은 뭐예요? 자, 여기에 보면 히포모네라는 말로 되어 있어요. 헬라어로. 히포라는 말은 배 아래. 여러분, 옛날에 로마의 이 해군들이 모으는 하면 노예들이 밑에서 뭘 져요? 노를 저어요. 북에 맞춰서 막 접니다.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냥 젓는 거예요. 그런데 열심히 열심히 북소리에 맞춰서 노를 저었는데 전쟁에 승리해서 생명의 항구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내. 보이지 않아. 그러나 이 배 밑창에서 위를 바라보면서 막 젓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이걸 감당할 수 있냐? 이 절에 믿음의 주여 이렇게 나와요. 따라합시다. 믿음의 주여. 자, 믿음의 주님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창세기 구약은 히브리서로 되어 있고 신약은 헬라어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모든 역사를 창조를 시작하신 분, 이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가 어떤 분이냐? 이 세상을 시작하신 분. 그리고 온전하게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자. 이 말은 이 역사를 끌고 가시고 그리고 섭리하시고 심판하시고 그리고 상 주시는 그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는 건요, 시작과 역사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 예수예요.
자, 그러면서 신앙생활은 반드시 뭘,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우리를 시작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반드시 상 주시는 분 누구? 예수를 바라보자. 따라합시다. 예수를 바라보자. 자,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뭐예요? 시작도 진행도 그리고 심판도 상주시도 하시는 모든 분이 누구다? 예수다. 그래서 우리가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린 것은 그 예수를 바라봐요. 그런데 어떤 예수를 바라봐? 이 절에 보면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따라합시다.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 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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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그 기쁨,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으셔서 수많은 믿음의 증인들이 박수치면서 환영하면서 잘했습니다, 그렇게 칭찬해 주시는 그 믿음의 선진들 앞에서 격려해 주시고 상 주시는 그분. 그래서 그 십자가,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친히 면류관을 쓰시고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창에 찔리시고 채찍에 맞으셔서 피 흘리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무거운 얽매이기 쉬운 죄가 벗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요 내 힘으로 벗을 수 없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만 벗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주님을 생각했더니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가 벗어져요. 자, 두 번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놀라운 대속의 은총, 구원의 은총, 그리고 상급의 면류관을 주신 그 놀라운 그 상 주시는 예수를 바라보았더니 지금 당하는 부끄러움은 부끄러움이 아니야. 개의치 않아. 조롱당함과 멸시당함과 그리고 침뱉음당함과 어떠한 심한 고문, 어떠한 조롱, 채찍, 결박, 옥에 갇히는 시련도 견딜 수 있어. 왜? 그 예수가 우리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혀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자, 삼 절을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다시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자, 여러분, 이 말은 뭐예요? 너희가 이 땅에 신앙생활하면서 피곤할 때도 있고 낙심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 누구예요? 예수예요. 예수님을 생각해봐라. 너희가 아무리 피곤하고 아무리 낙심한 일이 생겨도 너희를 위하여 자기를 거역한 이신 그분, 그 예수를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뭐라고 얘기하시죠? 오늘 쫙 성경에는요, 인내가 등장하죠. 여러분, 우리가 인내하면 욥의 인내를 얘기해요. 여러분, 욥은요, 어느 날 갑자기 자식들이 다 죽었어요. 재산 다 잃었어요. 건강도 잃었어요. 같이 살던 아내가 저주하며 떠났어요. 친구들도 조롱했어요. 그런데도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요, 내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내가 이제는 눈으로 보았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욥의 인내를 얘기하죠. 여러분, 욥의 인내와 또 대표적인 인내의 사람 요셉을 얘기해요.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모압 땅에서 죄수가 됐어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아요. 누구도 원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그 속에 있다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뭐예요? 끝까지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믿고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영원한 하늘의 영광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얘기하세요? 낙심하거나 피곤하거나 그런 일이 있더라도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승리해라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까닭없이 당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 이 용납할 수 없는 일들도 있죠. 자, 그런데요, 오늘 주님께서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주시는 시련, 고난, 징계는 다 뭐예요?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더 좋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이 속에 담겨 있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화가 복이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역경이 축복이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질병을 기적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고 있는 많은 고난, 징, 시련, 역경, 그런 모든 걸 참을 수 있는 것은 왜요? 만약 징계나 시련이나 고난이나 역경이 없다면 우리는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때로는 이 인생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참 아들답게 살아가게 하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은다 맡겨주신 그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하여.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의 가장 핵심적인 신앙생활의 결과가 십일 절에 등장합니다. 십일 절 한번 읽어보시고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할렐루야. 자, 여러분, 징계, 시련, 고난, 역경 즐거워 보이지 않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시련이 우리에게 즐거울 수 있습니까? 고난이 어떻게 즐거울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시련, 그 징계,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연단받은 자로, 뭐예요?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는 사람들로, 하나님의 축복의 그릇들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명자들로 만들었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따라합시다. 의와 평강의 열매. 할렐루야. 여러분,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성령의 열매. 여러분, 세상은 업적을 얘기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열매를 말씀하세요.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의와 평강의 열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의 면류관이 뭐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여기에 완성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어서 이 땅에서 영원토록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잘 믿어서 이 땅에서 아들, 딸, 손자, 손녀들과 영생복락을 누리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열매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그곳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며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었어. 장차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할 때에 허다한 구름에 같은 증인들이 수고했다. 신앙의 경주를 잘했다고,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라고 징계와 시련과 고난과 역경과 죄와 얽매이기 쉬운 것들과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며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했다고 우리를 박수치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그 예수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예배하며 말씀 찬양하며 기도하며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며, 여러분, 여기서 온전케 하신 이인은 뭐예요? 믿음의 주, 우리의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시작하신 알파 되신 그 주님, 그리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오늘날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책임져 주신 그분이 온전하게 하신 마지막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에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상 주시고 면류관 주시고 영생복락을 살게 하신 그 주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온전케 하신 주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인 것이죠. 여러분, 세상을 보세요. 자, 이노 코로나가 언제 끝날 줄 장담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반드시 끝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는 바이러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이런 세상이 올 줄 어떻게 알았어요? 마스크 쓰고 예배 드릴 줄 누가 알았어요? 그러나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믿음의 주님 바라보며 달려갈 때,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을 때, 피곤하고 낙심할 때에도 우리를 위하여 참으신 주님을 생각할 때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